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방대학원에서 명리학을 가고 있는 김대현 교수입니다. 지난번에 저희들이 이제 을경합의 원리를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을경합에 대한 원리를 실전 사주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주를 풀고 을경합의 원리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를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사주가 남자 사주인데 경신무자 을사 병술, 이런 사주를 눈에 들어왔을 때 과연 어떤 것이 을경합의 원리로서 우리가 풀어나갈 수 있는가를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자, 일단 자기의 을주가 지금 을목의 일간인데 국가 자리에 있는 경금과 을경합을 하고 있다. 그럼 우리가 배웠을 때는 큰 칼과 작은 칼 자루로 설명을 드렸는데, 을경합의 원리를 이걸 을목이 신금의 칼자루를 만들어야만이 칼자루를 제대로 응용하는 방법이 있다. 이것이 소위 양간과 음간의 합의 원리에서 나온 법칙을 이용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을경합을 했을 때 이 경금이 신금으로 바뀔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작은 칼자루를 가지고 작은 칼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숙살지권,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권리를 할 수 있는 행위를 할 수가 있다. 이런 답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을경합을 보통 보면은 군인, 경찰, 뭐 이런 그 권력기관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얘기했죠. 근데 우리는 이 을경합의 원리가 국가 자리에서 든든하게 뿌리를 존속하고 있고, 자, 뿌리를 존속하고 있고, 경신의 뿌리죠. 자, 그러면 경신의 뿌리가 튼튼해요. 그래서 변함이 없게 됐다. 이런 것을 우리가 보통 보면 군인 경찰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왜 국가 공무원이라는 용어를 쓸 수가 있겠느냐? 을경합을 하게 되면 신금이 되면 이 신금은 병화라는 것을 끌고 올 수가 있다. 그래서 방식을 제가 배웠을 때 을경합을 해서 신금이 되면 병화를 끌어오고 이 법칙이 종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화라는 용어를 우리는 물상, 남촌물상론에서는 국가의 개념으로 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국가 공무원을 하되 을경합을 경금과 을목이 합했을 때 우리는 보통 뭐라고 하냐, 군인, 경찰 이런 쪽에 제복을 입은 경찰관이다, 이렇게 평을 하는데 이 사람 직업은 군인이 아니라 경찰 공무였습니다. 자, 그러면 군인하고 차이점이 뭐냐?
군인이라는 것은 국가를 지키는 데 의무가 있는 것이지 우리 국민을 다스리는 의무가 없다 이거예요. 그리고 경찰 공무원이라는 것은 국가의 공직에 있으면서 국가의 치안 유지를 담당한 국민을 어떻게 치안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 하는 공직자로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신금이 바로 국가 공무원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국가 공직을 어떤 식으로 해 나갈 것이냐. 자, 이런 것도 잘 생각해 봐야죠. 그래서 천간합의 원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천간합의 원리에서 직업을 찾는데, 우리는 남촌물에 쓰는 제재관법, 관해관법도 우리는 강의 시간에 늘 배웠던 학문입니다. 쉽게 너의 관에서 뭐를 쓸 거냐? 그 얘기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직업을 간다고 할 때 물상론에서는 을경합, 자, 관의 관, 자기의 관의 관, 관의 경금의 관은 병화죠. 그러니까 국가에 관련된 공무원이 맞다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직업을 찾는 방법도 물상론에서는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부의 사람들이 볼 때 직업 찾는 게 어렵다, 뭐 이렇게 하는데 물상론의 남촌물상론에서는 제가 개발한 이 관법을 쓰게 되면 직업과 가장 이 사람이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게 저희 장점이고 특징입니다. 앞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이 이런 과정을 공부를 하신다면 쉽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직업도 쉽게 찾을 수 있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그러면 이 지지의 행동면 한번 보자. 지지에. 천간은 이런 목표가 정해져 있다고 가정하면 지지에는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자, 신과 자가 있을 때는 이 진이란 결씨가 따라올 수 있겠죠. 그럼 신자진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 금을 유통시키는 결과가 된다. 금이 활동할 수 있는 물의 요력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거의 본인이 정년까지 갈 수 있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러면 본인이 국가 자리에 있는 병화가 쉽게 해서 아까 관의 관법으로 썼을 때 여기까지 와 있다면 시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공직자로서의 정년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다고 금방 간파할 수 있다 이거예요. 저희가 쓰는 관법은 신살론이나 이런 걸 쓰지 않기 때문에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관법을 저희는 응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관해관법, 제재관법, 직업 찾는 거 이제 이런 것을 물상론을 공부하신 분들은 남촌물상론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장점을 가지기 때문에 공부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지금 우리는 이 원국 설명을 잘 드렸는데, 그럼 대운이란 게 뭐냐? 대운이란 것은 10년 단위로 규격에서 대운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럼 13살, 23, 뭐 33, 43, 53, 63, 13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10년 동안의 대운은 일어날 일이 소위 이 10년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를 예측하는 게 소위 대운이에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어떤 대운을 가지고 사주를 다 분석하고 대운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그러는데, 대운은 10년 동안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는데 이 경인이다 그러면 경인 대운에 10년 동안이 갈 수 있는 일을 경인하고 관계된 일을 예측해 준 걸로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보통 봤을 때 우리가 13살 때 꿈을 한번 보자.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거는 우리 남촌물상론이 가지고 있는 안심법을 적용할 수도 있고 또 가장 쉽게 표현한 합의 원리를 응용해도 된다. 그러면 자, 이 사람의 꿈이 어떤 것이냐. 꿈이. 자, 이 경금과 을경 합이 있을 때, 자, 그러면 여기 두 개가 왔으니까 두 개가 되지 않느냐, 풀어지냐, 이 관점도 돼요. 그럼 풀어줘도 을경 합은 갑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가지고 어렸을 때 꿈은 반드시 여기에 이 금을 쓰는 직업, 이 신금을 쓰는 국가 공직자로서 할 수 있는 일을 할 건데, 그 말이에요. 그 꿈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인신사회가 된다. 인신사회는 대부분이 고전의 역마살로 표현, 우리는 역마살의 의미를 갖지 않습니다. 저희 물상론에서는 어떤 새로운 개혁, 또 새로운 출발, 이런 개념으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활동적인 스타일, 그럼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꿈을 꾸는 자체가 소위 경인년이었, 대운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신묘대운이 왔다. 자, 신묘대운은 어떤 일을 생각할 거냐? 본인이 꿈꾸고 꿈꾸던, 자, 을경합에 신금이 돼 있어요. 신이란 글씨가 두 개 되면 강력하게 태양이란 병화를 끌고 오게 된다. 이게 자기가 공직자로 갈 수 있는 길을 꿈꾸고 있던 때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뭘로 해? 공직자로서 경찰직 공무원으로서 시험을 합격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은 크게 봤을 때 이 사람 경우에는 실관 사주 사례입니다만은 이 사람은 최고 경찰국에서 고위 광부직을 했던 사람 중에 한 사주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크게 아마 잘 이해하신다면 지금 을경합이나 이 합의 원리가 얼만큼 중요하고 직업의 개념으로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실전사주에서 풀어드렸습니다. 지금 이 사주를 가지고 설명을 끝까지 다 드려야 되는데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못하고, 저희 공부할 수 있는 것은 기초반은 남촌물상론의 동방대학원에서 남촌물상을 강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배우셔야 되고, 창업반에서는 종로에서 하기 때문에 그 실전을 가질 수 있는 배우는 방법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병신합의 원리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